안녕하세요, 하늘의 애니입니다. 자, 오늘은 레고 가요무대 또 해볼 건데요. 네, 가요무대라고도 하고 트로트라고도 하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대회에서 또 오늘은 노래를 너무 길게 하면은 시청자분이 막 다른 프로를 돌리는 소리가 들릴 것 같아서요. 네, 그래서 일 점만 하고 딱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상품이 바로 이 닌텐도입니다. 제가 닌텐도를 실제에서 하는데요. 네, 이거는 가짜고 레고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가요 무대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출전한 사람이 두 명이고 저까지 합쳐서 세 명인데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연습실이랑 쉬는 시간에 있냐고 뭐 그런 곳인가 봐요. 휴게소처럼. 네, 그래서 대기실 같은 곳에서 제가 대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고! 자, 자, 여기 대기실에 이때는 왔긴 한데 이거 음, 저 사람들 뭔가 노래를 잘하게 생겼는데 하긴 난 재미로 온 거니까 하하하. 아, 그래도 저 닌텐도 갖고 싶은데. 자, 일단은 나 화장이나 해야지. 히히히. 시간이 흐른 뒤, 음, 음, 화장은 이 정도로만 됐고, 이제는 시작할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자, 그럼 한번 내가 대회에 나가볼까? 히히히. 자, 여기 왔기는 한데 자리가, 음, 거의 꽉 찬 것 같은데, 아, 여기 땅. 실례 좀 하겠습니다. 자, 앉아야지. 자. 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피디를 맡은 최땡땡입니다. 자, 오늘은 또 레고 트로트 무대라고 하고 나 가요 무대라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도 노래대회가 열렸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 자, 그래서 오늘의 출전자 바로 비땡땡씨랑 엘땡땡씨 같이 하는 무대와 바로 씨땡땡씨랑 그리고 또 에, 마지막에 애니님이 하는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대회에 출전하신 분들이 볼 수 있게끔 일 점만 부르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비땡땡씨와 엘땡땡씨, 네, 땅 쌍둥이군요. 자, 그럼 노래 한번 한 곡 불러주시죠. 나와보세요. 저희 여기 있어요, 저희. 아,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부르는 노래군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는 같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노래를 큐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노래 일 절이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노래 제목을 깜빡하고 안 물어봤는데 이 노래 제목이 뭐죠? 아, 이 노래 제목은 바로 전화번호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투표하겠습니다. 점수가 과연 얼마나 나왔을지. 자, 투표 나갑니다. 네, 올라가고 있고요. 과연 몇 점이 나왔을지, 몇 점 몇입니까? 네. 오, 십, 오, 십을 넘었으면, 네, 꽤 잘한 건데요. 자, 네, 십오, 십오! 엄청나게 넘고 있군요. 지금. 아, 네! 바로 이십 점 구입니다. 아니, 헉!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점 구십입니다. 구십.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진짜 닌텐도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있죠. 그리고 B땡땡 C, L땡땡 C 전화번호, 네, 이거 이십, 이십 점 구십 쓰겠습니다. 구십. 네, 최고 기록과 비슷한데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아, 희땡땡님입니다. 희땡땡님 나와주세요.
저 여기 있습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네, 희땅땅 씨 앞으로 나와서 노래 제목부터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저는 제 노래 제목은 자, 제 노래 제목은 개수라고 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노래 큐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잠시만요. 제가 이 노래를 기타를 치면서 할 거거든요. 허, 진짜입니까? 와우! 기타를 치면 뭔가 점수가 좀 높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기타 꺼내주고 노래 큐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노래 큐 해주시기 바랍니다. 큐 하겠습니다. 큐.
내가 나봐 외로움 속에 널 가두고 이게 원래 난 것처럼 눈 감아도 보이지 않아. 차갑게 식어버린 마음 욕심 가득한 바닷가 쉴 수 없어. 답답해. 벗어날 수 없어. 막막해. 단 한순간도 매일 나를 쫓아오는 시간에 목을 메고서 다른 그들의 시선에 조금씩 날 맞춰가네. Please tell me when or what should I do? 어둠 가득한 이곳을 난 벗어날 수 없어.
아, 네, 벌써 일 절이 끝났군요. 네, 일 절이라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타 솜씨가 아주 좋던데요. 아, 네, 제가 좀 그렇죠. 네, 일단. 네, 그럼 점수를 보겠습니다. 과연 몇 점일지. 자, 그러면은 투표 가겠습니다. 네, 올라가고 있고요.
오, 십 점을 넘는가요? 네, 십 점을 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운이 좋은 건데요. 자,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쭉쭉쭉쭉. 아, 아쉽습니다. 이십 점 삼십팔입니다. 네, 개수곡을 좀 잘했나 보네요. 네. 요거, 이거는 비땡땡씨랑 레이땡땡씨는 이십 점 구십이었는데 삼십팔이라서 아쉽군요. 네. 이십 점 삼십팔 쓰겠습니다. 이십 점 삼십팔. 자, 자, 다음은 애니분입니다. 자, 애니분 나와주십시오. 애니분. 아, 저, 저 여기 있어요. 저, 저, 저요, 저요. 아, 네. 그러면 무대 앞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어. 아, 너무 긴장했다. 어, 어. 네, 그럼 애니분 노래 제목은 뭔가요? 아, 예, 노래 제목은 네, 노래 제목은 바로 에, S 플러스 오엔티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노래 큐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괜찮다고요. 행복하다고요. 어쩌면 날 걱정하는 너보다 뭘 기대하나요? 울었으면 싶나요? 그러기엔 난 좀 기분이 좋아요. Yeah, 세상에 재밌는 게 이렇게 많이 있는데 좋은 노래와 이쁜 옷 그리고 맛있는 것들이 넘치는데 사랑 말고도 만족할 일이 많아. 이만 가볼게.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Yeah. 안 되는 쪽에 가까운 연애. 난 지금이 편해. 뭘 해도 밤에도 잘 자고 커피를 그렇게 마셔대고 하는 일도 다 잘 됐고 효도는 실천 중이고 아쉬운 건 미세먼지와 너의 어지럽고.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she's fine.
네, 이 노래 일 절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점수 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일 등이라. 자, 그러면은 시작. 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오, 십 넘었습니다. 네. 자, 과연 몇 점이 나올지. 아, 아, 너무 아쉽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애니님은 이십 점 오십구, 아니, 오십육입니다. 네, 따라서 B땡땡 L땡땡이 부른 전화번호라는 노래가 일 등 했습니다. 네, 애니님 너무 아쉽습니다. 이십 점 오십육에서 사십사만 더 더했으면 이렇게 됐을 텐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잘하는 사람이 좀 많았었는데요. 있자. 자, 그래서 오늘의 우승자는 바로 B땡땡 L땡땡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닌텐도를 가져가도 좋고요. 오, 감사합니다. 으으으으, 그래도 꼴등은 아니니 다행입니다. 그래도 상금 십만 원이라도 타고 가겠다. 으으으으. 우리가 닌텐도를 잡주했다. 헤헤헤. 우와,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우우. 우와, B땡땡님 사랑해요. L땡땡님 사랑해요. 우. 어, 아, 부럽다. 닌텐도 나도 갖고 싶었는데. 어. 아니, 왜 내가 그래도 점수를 내가 최대치보다 잘할 것 같은데 노래를. 음, 일등님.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애니가 레고 가요무대 두 번째 시간을 가져봤어요. 네, 오늘은 닌텐도를 애니가 못 가졌는데요. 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